플랫폼 기업의 개인정보 유출 및 소비자 보호와 관련해서 지금 범부처 TF를 과기부 총리 주재로 이제 격상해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
어제 그 쿠팡 발표에 이어서 조금 전에도 쿠팡에서 이 정보 유출 사태에 대한 본인들의 조사, 이 조사가 결국에는 정부 지시로 합동으로 이루어졌다 이런 취지로 공개 입장을 냈는데 이에 대한 반응이 혹시 있을지 궁금하고요. 어제 그 긴급회의를 가졌는데 이후에 혹시 추가적으로 뭐 회의를 계획하고 계시거나 대처를 하고자 하는 방식 등이 있다면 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.
플랫폼 기업의 개인정보 유출 및 소비자 보호와 관련해서 지금 범부처 TF를 과기부 총리 주재로 이제 격상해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 향후 모든 대처와 언론에 대한 이제 보도자료 및 이런 대응들은 모두 범부처 TF, 이 TF 중심으로 이루어질 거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요.
그리고 또 쿠팡이랑 접촉한 인사들에 대해서 공직기강에 보고를 해달라 이런 취지의 얘기도 있었는데 맞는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네. 이제 공직기관 관련 사항이고 민정 관련 사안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확인해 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.